지금 지으려면 비싸져갖고 건축비 비싸져서 지금 지으려면 답도 없습니다.
비싸져가지고. 단지 삼 층에 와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
와, 엘리베이터 두 대가 있네, 그래도.
네, 아. 근데 엘리베이터가, 자, 지금 몇 층 가요, 저희?
네.
사십이 층 갈 때, 자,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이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사십이 층. 네. 아, 텐키네. 이거 뭐죠? 못, 못 눌러요, 이거.
자, 봐, 여기가. 이럴 때 사십이 층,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
어, 저 솔직히 처음 봐요.
오.
유튜브에서 봤어요. 네.
이 엘리베이터 텐키라고 이제 앞자리, 뒷자리 이렇게 누른 건데, 이거 근데 처음 타는 사람들 이거 못 올라가요.
네. 네. 맞아요. 사십이 층은 빽빽하게 채워야 되니까 이게 더 좀 예쁜 것 같아요.
아, 이쁘죠?
예.
아, 그리고 뒤편에 보면 W 마크.
네. 아.
이 약간 뭐지? Wonderful city life.
예.
아, 멋있다.
아, 간지다.
야, 뒤에 위편에 간지가.
근데 이게 이런 그 비닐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 예쁨이 느껴진다, 그쵸?
어. 예, 예.
아트월 같이 있네, 이게.
어, 그러네.
응. 응.
오, 멋있다. 현대 엘리베이터네요.
네, 아.
오, 금방 올라왔는데요?
오, 진짜 생각보다 금방이다. 저희가 다, 예.
사십이 층. 와, 여기 공용 공간인 거잖아요.
네. 진짜 크네요.
진짜 크다.
여기 자전거 넣어도 되고.
아, 근데 사실 공용 공간은 자기 소지품 두면 안 돼요.
음. 아, 원래는 안 돼요.
원래는 안 되는데, 자, 보시면 이까지 공용 공간, 엘리베이터 내려서 공용 공간 왔잖아요.
아. 네.
이쪽에 한 집, 여기 한 집 가잖아요.
그쵸.
어, 잠시만, 여기는 유모차 되겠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안 됩니다.
원래는 안 되는데.
이게 소방법상 안 되는 게 맞는데.
안 되는데?
근데 안 되는데 쿠팡 아저씨는 다 놓잖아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세대 개별 창고 수준으로 쓸 수 있는 공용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
맞아요. 아, 진짜 크다.
아, 이게 진짜 매력적이네요.
아, 근데 무슨 이런 데까지, 이런 데까지 홈을 넣었어요.
오. 네.
이거 사실 그냥 일체로 해도 되는데.
그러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어, 그러니까, 와.
어, 디자인적인 측면인 건가?
어, 좀 예쁘잖아요.
어, 이쁘네.
뭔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으니까.
와, 들어가 보실까요?
아, 네. 어, 어, 안녕.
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와, 원루님, 뭐 보고 계셨어요?
네. 일단, view가 미쳤습니다.
저 달성공원이네.
자, 근데 저 지금 저기 힐스테이트 공사하시는 분 보니까 옛날 생각납니다.
네.
저 지금 올라가 계신 분, 아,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긴 한데 저분들 있잖아요.
네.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네. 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저분들 지금 한번 화장실 갔다 오면 네 시간 동안 못 갑니다. 제가 경험자입니다.
<laughs> 아, 이거 공사판에서 일을 좀 하셨어요?
공사판에서 일했는데 네 시간 동안 못 갑니다, 저분들. 아, 마음이 아프네요. 어쨌든 view가 와, 태평로 그대로 다 보인다.
예. 예. 여기가요, 남서향인데, 이제 수창공원, 아까 저희가 있었던 곳, 그 다음에 수창초등학교가 있고요.
예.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지금은 달성공원이 잘 보이는데, 힐스테이트가 딱 올라와도요, 이 사이뷰로 달성공원이 보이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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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올라오기 전에는 저기 뒤편에 이렇게 저쪽에 와룡산 방향인 것 같은데, 이렇게 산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요.
그쵸.
앞에는 앞산이 펼쳐져 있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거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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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호가 옆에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하나 더 있는 게 더 신기하다, 그쵸? 처음 봐요, 이런 거.
이, 네, 이 아파트에서 유일하게 창, 거실 창호가 두 개인 팔십사 디 타입이거든요.
어. 네. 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요, 지금 여기가 거실이잖아요.
네.
이 거실 아트 월에서 이 거실 끝까지 육 점 사 미터가 나옵니다.
와, 엄청 크네.
보통 팔십사 타입에는 사 점 오 미터가 정석인데 진짜 길어요.
응. 네. 네. 진짜 길다. 아, 길다.
진짜 어디 가서 광폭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여기다.
그쵸. 어, 여기는 그렇게 말해도 되겠다. 근데 소파를 여기 딱 둬야 되겠네요.
그리고요, 예.
그쵸?
아, 그렇지.
왜냐면 여기서 밥 먹어야지.
맞아요.
예.
동대구 엘리넷들의 광폭거실 세대가 있거든요.
네.
거기 배치한 거 보면 진짜 이뻐요. 말씀하신 대로 여기 소파를 두고 바로 뒤에 식탁을 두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넓은 광폭거실 개방감 느끼면서 앞에 티비 보는 건데, 와, 아트월의 색깔이 너무 이쁜데 이게 유럽산 타일이래요.
와. 네. 아트 부분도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오. 와, 특,
오, 질감이 장난 아닌데?
와. 제가 오늘 옛날 이야기 많이 하는데 제가 옛날에 할 게 없어갖고 벽걸이 티비도 알아봤어요.
네, 네. 네.
벽걸이 티비도 이거 있고 없고 공사하는 수준이 다릅니다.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놨네.
이게 뭔데요?
여기 콘센트 따로 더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지. 아.
이 공사할 때 이걸로 연결해야 되면 선 배선 작업하기 짜증나거든.
네.
와, 진짜 센스가 넘치네요, 근데.
와.
근데 거실이 너무 예쁘다.
육 점 사 미터 거실은 사실 제가 안심 파라곤에도 가봤는데 거기보다 더 광폭입니다.
그쵸? 네. 어.
그리고 고층이잖아요. 주상복합이잖아요.
네.
밖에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시원시원하니까 wonderful city life가 아닌가.
네. 맞아요. 진짜 원더풀. 어.
와, 대박이다. 저기 평리 뉴타운이 바로 보이네.
다 보이네요.
네, 다 보여요.
두위 편한도 보이고, 뭐 서안도 보이고, 영무의당까지 다 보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에도 뒤편에 보면 저 또 산이 보입니다.
근데 <laughs> 주방 창 크기가 막말로 진짜 좀 너무한 게 원룸 창 크기도 이거보다 작거든요.
예. 와. 예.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뒤에 산도 이렇게 있고 삼 호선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이고.
네. 오, 삼 호선 지나가는 것도 보인다.
주방 공간이요.
네.
여기가 기역자 주방인데 여기 앞에 아일랜드 상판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게 약간 mom's desk라고 해서 커피 머신 같은 거 이렇게 토스트기 두는 건데, 이 mom's desk 상판이 왼쪽에 거실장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좀 그 아버님 세대에서 이게 양주 두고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은 이런 거 딱 두면 되겠다.
네, 와, 로망이 있죠, 남자들 같은 경우에.
어, 근데 오히려 안에 이게 사실 불투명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네, 네, 하부장도 있네요.
어. 오, 아, 근데 뭐 수납이 뭐 부족하진 않겠다.
와, 네.
예.
아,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두 개입니다.
아, 팬트리가 두 개라고요?
예, 타워형인데 팬트리가 두 개예요.
오. 어, 근데 저 여기 층고도 이게 우물형이라서 그런지 너무 좀 높게 느껴지는데 층고도 많이 높은 편인가요?
예. 일반 아파트 층고랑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근데 광폭이고 지금 view가 미쳤잖아, 지금.
아, 이게 view가 미쳐서 그런갑다.
하늘에 떠 있잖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조경도 하늘에 떠 있고 지금 사십이 층에 떠 있으니까 뭔가 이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와, 뒤에 식탁등도 이쁘네.
오. 어, 맞네요.
이렇게, 예, 예.
이게 뽁뽁이로 가렸는데도 이렇게 예쁠 정도면.
자, 그러면요, 이 집을 선택한 입주인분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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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사연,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이 집의 집주인분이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보니까 어떠세요?
어, 뭐, 처음에 모델 하우스에서 봤을 때는 이 광폭 거실에 하고 이 톤 매너 자체가 밝아서 이 매력에 사로잡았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어, view하고 이 거실이 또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예. 네. 네. 와, 어,
음.
예, 넓어 보이
더 넓어진 게 아니고 넓어요.
육 점 사오.
사오인데 어, 저희가 이것만 뿐만 아니라 팬트리도 두 개나 있고 이 광폭 거실에 어, 여기 무상 옵션도 많고 이 무상 옵션이 엔지니어드 스톤 무상이고요.
네. 예. 아, 무상 옵션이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인덕션
인덕션, 아, 인덕션이 무상이에요?
무상입니다. 하고 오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냉, 김냉 무상 옵션을 들어갑니다.
오. 오븐. 김냉, 오. 김냉 무상 옵션.
예, 완전 해자죠.
와, 진짜 해자네요.
예, 해자 아파트입니다.
아, 그, 무상,
와, 그럼 냉장고가 무상이에요?
예.
빌트인 무상인데.
음.
보통 근데 사실 남편분의 그 소감 중요하지 않아요.
아, 예.
아내분의 소감이 중요한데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요즘 그 밝은 분위기에 인테리어가 사실 막상 가보면 아닌 데도 있거든요.
예. 아, 예.
근데 여기는 상판도 그렇고 전체적인 게 되게 화사하게 되어
음.
화이트 화이트하네요.
있어서 그게, 네, 그게 일단 마음에 들고, 저희는 초등생 두 명 키우는 사 인 가족인데 거실 생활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아까 말씀하셨듯이 양주 말고 책으로 채우고, 네, 책장, 네, 티비, 티비는 있어도 어쨌든 여기 책하고
아, 티비, 아, 티비 없이.
큰 식탁.
어, 식탁 놓고 공부도 하고 밥도 먹고, 그다음에 뭐 소파 놓고 개인적인 인- 일을 거실에서 많이 할 수 있어서
음.
네.
넓으니까 각 방에 이렇게 있는 시간보다 이걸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타워형 되게 장점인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선택을 한 거죠.
아,
일반적으로 저희가 좀 살고 있는데도 타워형이긴 한데, 어, 흔, 볼 수 없었던 안방 크기도 크고 여기
예. 와, 예.
창이
거실 창도 많고 길이도 넓고 해서 이거 탈타워형이라고 저희는
두 개.
아, 탈탈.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팔십사 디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이 광폭 거실의 매력에
네.
예, 맞습니다.
선택했다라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분양가 자체는 팔십사 디가 좀 저렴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여기 뭐 오페라 W 자체 분양가도 저렴한 편이었는데 어, 팔십사 디 타입도 좀 저렴한 편입니다.
네. 네. 고성동 사총사 중에서 가장 먼저 분양을 했기 때문에 분양가가 저렴한 장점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아파트의 단지에서 유일하게 거실 창호가 두 개인 곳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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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여기서 공사해야 될 게 여기 하나 더 들어간 거잖아요, 샤시가.
그쵸. 지금 지으려면 답도 없습니다, 이거.
그럼
지금 지으려면 비싸져갖고, 건축비 비싸져서 지금 지으려면 답도 없습니다.
비싸져가지고. 와, 근데 이게 좀 분양가가 더 저렴했다라는 게 사실 좀 이해는 좀 안 되거든요.
네. 꿀빤 거죠, 사실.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분양받아 들어오시면 꿀이죠, 사실은.
와.
저도 이게 왜 더 저렴했는지는 사실
예. 예.
네.
저는 이거를 D 타워형을 선택했던 건데
네.
네.
딴 타입이 더 인기 많다고 하니까 어, 사람 보는 눈이 좀 다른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데.
근데
네.
네.
어르신분들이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른분들은 전형적인 아파트를 좋아하시고,
아. 난 진짜 팔십사 에이 판상형이다. 약간 이런 사람이 있잖아.
어, 무조건 판상형. 근데 이거는 조금 젊은 분들이 선택하기 좋겠다 하는 생각.
근데 이 아파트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실제로 그렇게 많이 보였고.
네. 네.
그래서 젊은 층들은 사실 이런 타입 선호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간지나잖아요.
어.
예, 누가 친구가 집에 왔다. 간지나잖아. 친구 집에 왔을 때 거실 딱 보여주면.
거실 보여주고 view 한번 딱 보여주고, 야, 한번 봐라.
어.
달성공원 싹 보인다 하면서. 아, city view.
아, 멋있네요. 근데 진짜 이거 view가 너무 멋있네요. view가. 기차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높아서 안 들리는 건지 샤시가 좋은 건지.
어, 기차 지나가네. 잠시만, 잠시만. 기차 방금 지나갔습니다.
어, 안 들려요.
어, 진짜 안 들렸는데.
어, 안 들린다. 그쵸? 이거 너무 맞아요.
사람들이 이제 기차 소음소음 하잖아요. 방금.
높아서 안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높아서 안 들리는 건지 샤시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안 들려요.
네.
근데 뭔가 그렇지 않아요?
네.
저는 이게 사람들이 이 기찻길에 대해서 굉장히 편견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저게 안 들릴 수만 있다면 되게 저는 뭔가 감성적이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감성적이어 보이네요.
아. 기차가 지나가는 그 모습 자체가.
어, 맞아요. 어, 되게 예쁘네요.
오. 아, 거실만 봤는데 이 정도인데 내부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네. 네. 네.
이제 거실 아트월이 이제 유럽산 대형 타일로 시공이 된 거고요.
아, 네.
그리고 이쪽이 안방이 되겠는데 안방 공간이 여기가 삼 점 칠 미터입니다.
네.
폭이.
와, 크네요, 진짜.
일반 팔십사 타입보다 커요.
예.
십 센티미터 더 커요.
와,
안방에서 보는 view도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달성공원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고요.
멋있다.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 네.
근데 드레스룸 저 처음에 딱 이렇게 열고 좀 아쉬웠거든요.
네.
이게 단 줄 알고?
네.
근데 되게 깊게 있어요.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
<laughs> 와.
어, 이게 무슨 드레스룸이야 하고 딱 열었는데.
드레스룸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옷을 착 걸어 놓으면 오, 좀 그림 나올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요.
저 드라마 속에서 내가 드레스룸에서 이제 시계 딱 차고 정장 딱 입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딱 시계 딱 차고, 정장 딱 입고, 어. 대체로 모든 집들은 드레스룸은 근데 사모님들이 쓰십니다.
네.
어, 정장 입을 일은 잘 없습니다.
<laughs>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크게 나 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 되겠는데, 오, 파우더룸 옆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벽면 쪽에 있으니까 독립된 그냥 화장대 딱 느낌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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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랑 파우더룸이랑 조금 거리가 있어서 여기 그 의자 둬도 뭐 간섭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의자 두고.
어, 좀 넓네요.
음. 사이즈가 넓게 잘 나온 것 같고, 또 조도 조절이 가능한, 네, 오,
네. 네.
봤죠?
예, 예, 조절 가능하고.
음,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고.
아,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네.
어, 충전도 할 수 있네요.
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욕실이 되겠는데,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형 타일로 시공이 돼서 층고가 높아 보이는 거고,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수전이 되겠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위에 이렇게 욕실용품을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화장실도 예, 깔끔한 톤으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어, 깔끔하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 아파트가 이쁘다라는 게 정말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예. 근데 저는 왜 이렇게 그냥 신혼부부들이 살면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예.
예. 여기만 바 테이블도 좋을 것 같다. 그쵸? 앞에 보면서.
아, 이쪽에 별도로 이렇게 바 테이블 두고 sky view를 바라보면서 이 안에서 독서를 즐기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바 테이블도, 예, 이쪽에만 바 테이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요. 스카이뷰하고 기차 지나가는 것도 기다려보고. 소리가 안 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저는 주변 진짜 너무 예쁘다.
지금 엘엑스 하우시스 창호를 볼 수 있는데 창호를 다 닫으면 기차 소음은 크게는 못 느꼈다.
아니, 저는 전혀 못 느꼈는데.
네.
근데 보건소도 가까이 있고 좋다, 여기.
와, 달, 달풀이 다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좀 작, 작게 보이네요.
어, 여기. 네. 어, 달풀이 아파트다 보니, 일반 아파트다 보니까 확실히 달풀이 작기는 작네요.
네. 어, 냉장고장의 색감은 다크 그레이 색깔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이거 그 비스포크 냉장고 그거 똑같은 색깔로 맞춰버리면 돼요. 어.
이천이십삼 년 비스포크 색상 트렌드가 약간 이런 색깔이거든요.
네. 네. 어차피 다 이 색깔이에요.
비스포크 색깔 딱 맞추면 조금 감각적인 주방 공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춰버리면 됩니다. 네.
오. 그리고 여기 기역자 이렇게 상판이 있고 이게 다 엔지니어 스톤 다 무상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네.
주방에서 바라보는 view도 정말 너무 시원시원하고 공사하시는 분들 볼 수 있는 것도 상당히 좀 재밌는데,
네. 저분들 지금 화장실 못 가고 있다니까요.
네. 저기 팔달교, 저기 신천대로가 보이고 저기 팔달교가 보이네요.
어, 맞네요. 예. 어, 아, 근데 원래 모든 아파트 이런 게 있나요? 예, 요리하다가 현관 이러고.
아, 이제 주방 티비, 예.
오, 오.
주방 티비인데 이제 현관문 문 열림 할 수 있고, 네.
제가 주방 갈 일이 없어서 이런 걸 못 봤습니다. 오, 멋있네요. 근데 전, 저 진짜 저는 소파도 필요 없을 것 같다, 막말로. 그쵸?
그냥 그 약간 쿠션 같은 거 좀 두고 여기서 뒹구르면은 진짜, 어 잠시만, 한 뒹굴러 볼까요?
예. 그쵸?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잠시만, 좀 힘든데 대충 약간 이런 느낌.
겨울에는 큰 어그 깔아가지고
네.
어, 맞네.
겨울 생활 하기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카페트를 크게, 어, 크게 깔아서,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네. 여기 타워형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거실에서 이쪽을 가게 되면 여기가 현관이고 방이 되겠는데 그 뒤에 열어보시면 여기가 팬트리입니다.
네. 와, 이것도 딱 적당하다, 진짜 사용하기에.
와, 네. 타워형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뿐만 아니라 현관에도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서 수납에는 탁월하다.
네.
거실에 또 벽면장이 예, 있어가지고 수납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벽에 붙박이 장들이 다 있네요. 응. 어.
아, 침실에 그 창문도 굉장히 크게 돼 있네.
와, 근데.
와, 여기 더 잘 보이는데요. 저기 신천대로 보이고.
그러니까요. 저기 서대구역 자이까지 보이고, 저희, 저희 장인어른이 저 근처에 있는데, 갑자기 장인어른 생각나네요.
아, 그러네. 저 서센자 보이, 보이고. 네. 야구장 보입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축, 그, 야구부 꿀이겠다, 진짜.
와, 야구, 여기가 이제 시민운동장 있으면은 대박이거든.
옛날 삼성 있었으면. <laughs> 예, 그쵸. 그러니까요. 대신에 옛날에는 좀 프로의 경기를 봐야 됐다면, 이제 아마추어의 경기를 좀 봐야 된다.
지금 아마추어 네, 그런 거. 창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 방의 개방감도 좋아 보이고 실제로 폭도 삼 미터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음. 맞아. 어, 어.
예.
예쁘다, 벽지도.
예. 그리고 여기 현관 공간이 되겠는데 이 현관에 이쪽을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도 팬트리더라고요.
네. 와, 근데 여기 수납 왕이다, 진짜.
예. 수납 진짜 잘 돼 있어요.
어. 수납 진짜 좋습니다.
예. 반대편에는 신발장.
어, 우산꽂이랑 뭐 다 있네요.
네, 신발장이고. 그리고 아까 앞에 공용 공간 굉장히 넓었잖아요.
오.
그런 것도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예, 공용 욕실.
화장실. 와.
뭐 일반적인 욕실과 동일합니다.
일반인 욕실 동일하지 않습니다. 이 딥스 할 때 굉장히 필요합니다.
<laughs> 여기서 딥스를 한다고?
아니, 딥스 할 때. 원래 물 안에 있으면 붕붕 더 운동이 더 쉽게 되거든요.
<laughs> 예. 아, 해봤어요?
물 안에서 운동하면 재밌어요.
아, 진짜로?
뭔가 수영장에서 뭔가 팔굽혀펴기 하면 쉽잖아요.
예.
그런 느낌으로 대충 할 수 있는 거지.
오? 딥스 가능하겠네.
딥스 쌉 가능이지. 예.
오. 그리고 공용욕실 맞은편에는 침실 이가 되는데 여기 침실 이가 진짜 매력이 있는 게 이면창이거든요.
네. 와, 양창.
<laughs> 원룸으로 봤을 때 하나 나오잖아요?
네. 원룸 이거 오백오십이에요. 이 정도면.
하늘에 떠있는 원룸이라서 더 인기 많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양창. 그리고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이 붙박이장들이 앞에 나와 있잖아요.
네. 네.
얘는 들어가 있잖아요.
아, 오, 벽면에 붙어있네.
그러니까요.
아, 이 붙박이장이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열어볼까요?
예.
와, 크기도 넓어요.
와, 원래.
오, 아, 진짜 원룸님 말씀하신 대로 붙박이장이 있으면요, 이 공간 손해보거든요.
예. 네. 그쵸.
근데 이거는 매립형 드레스룸 공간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이 침실폭이 삼 미터인데 삼 미터의 폭과 길이도 괜찮아서 여기 온전히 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자녀방으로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와, 근데 개방감이 진짜 뭐 힐스테이트가 올라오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와, 개방감이 너무 좋다.
네. 이게 다 올라와도요, 이쪽 view가 살아있잖아요.
예. 그쵸. 어, 맞아요.
산을 충분히 볼 수 있고 여기 시민운동장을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거 올라올 걸 생각해서 이걸 <laughs> 낸 것 마냥, 맞죠?
저기 이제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 좀 끄트머리 보이고,
어. 아, 여기 축구는 못 보더라도 관중들까지 볼 수 있겠네요.
네, 관중 보이고 칠성이마트 보이고, 상권은 아무래도 이제 고성동이나 칠성동 쪽에 아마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와, 방 진짜 매력적이다, 맞죠?
예. 예, 여기는 진짜 조금, 이, 이거 장 없는 게 진짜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예.
자, 원루님, 이렇게 팔십사 D타입 광폭 거실이 매력적인 타입을 둘러봤는데요.
네. 네.
아무리 봐도 이 거실창이 하나 더 있다는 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어떤 분들은 차라리 이거를 다 창으로 꺼내지 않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진짜 답 없습니다.
네.
어, 그거 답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있는 건 진짜 큰 매력이고, 사실은 이제 시공사 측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좀 돈을 아끼지 않았구나.
네. 네. 네.
왜냐면 이 층만 이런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전층이 다 이럴 거잖아요.
팔십사 디 라인 자체가 이런 거니까.
예, 그러니까 좀 시공사에서 돈을 아끼지 않고 잘 지었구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일단 팬트리가 두 개.
네. 두 개.
아, 그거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거잖아요.
와. 맞아요.
그래서 팬트리 두 개인 거 좋고, 주방이 조금 좁지만 대신에 환기가, 환기,
네. 이 환기는 거의 뭐 대각선 통보 끝장나겠네.
그냥 고등어 구워도 괜찮아. 안 아파. 아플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구워도 된다고.
<laughs> 고등어.
어, 요 정도면 고등어 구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진짜 환기는 진짜 끝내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좋네요.
이 처음에는 태평로 라인을 쭉 알아봤었어요.
네.
아파트 알아보다가 이제 이 아파트가 그나마 이제 인테리어적으로는 가장 깔끔하게 완성돼 있는 것 같고, 어, 일단 분양가가 제일 저렴한 게 컸었죠, 사실.
음. 오. 네.
집이 예쁠 수밖에 없다 진짜. 그리고 젊은 친구들 딱 좋아할 인테리어긴 하네요.
네. 네.